반갑습니다. 오늘은 충남 예산 대흥면에 위치한 대흥 봉수산 순교성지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충청남도 예산군 대흥면에는 예로부터 의좋은 형제가 살았던 곳으로 유명한 마을이 있습니다. 밤에 몰래 서로의 논에 볏단을 건네줬다는 우애 깊은 이성만, 이순 형제의 이야기가 담긴 의좋은 형제 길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또 다른 의좋은 형제를 만날 수 있는 성지가 나옵니다. 바로 하느님을 향한 신앙을 나누던 의좋은 순교자 복자 김정득 베드로와 복자 김광옥 안드레아 형제를 현양하는 대전교구 대흥 봉수산 순교성지입니다. 대흥면에서도 봉수산 자락에 자리하고 있어 대흥 봉수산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성지는 두 형제뿐 아니라 대흥 고을 출신의 여러 순교자도 현양하고 있습니다. 미텔 주교가 순교자들에 대한 자료를 수집해 작성한 치명일기에는 복자 김정득 베드로 외에도 황베드로, 백청여, 원지우 안드레아, 이 루도비코, 이 아우구스티노, 원 요셉 등 대흥 고을 출신 순교자 칠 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흥은 천팔백일 년 신유박해 때 복자 김정득 베드로가 신앙을 증거하고 순교한 마을로 예산에서 순교한 복자 김광옥 안드레아와 함께 의좋은 순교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두 순교자는 고향이 서로 달랐으나 공주 무성산에서 신앙생활을 함께 하다가 신유박해가 일어나 체포되었습니다. 그들은 예산, 홍주, 청주를 거쳐 한양까지 이송되며 여러 차례 형벌을 받으면서 끝까지 신앙을 지켰습니다. 고향으로 보내어 처형하라는 지시에 따라 천팔백일 년 팔월 두 순교자는 예산까지 함께 내려왔으나 김정득은 대흥으로 보내졌습니다. 헤어질 때 둘은 내일 정오 천국에서 다시 만나세라는 작별 인사를 했고 약속대로 팔월 이십오일 같은 날 순교하였습니다. 대전교구는 이천십구 년 오월 육일 백이십사 위 순교자들의 시복을 기념하고 특별히 의좋은 순교자로 불리는 복자 김정득 베드로와 사촌 형제인 복자 김광옥 안드레아를 기억하고 대흥 고을 출신 순교자들을 현양하기 위해 대흥 봉수산 순교성지 축복식을 거행했습니다. 봉수산 성지 옆에는 대흥 관아가 있으며 그 안에 흥선대원군의 척화비가 있습니다. 또한 관아 앞에는 의좋은 형제 효제비가 있고 가까이에 대흥옥, 조리돌림하던 저잣거리, 순교한 참수터 등을 재현한 순교자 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한국의 성지와 순교자 채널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